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연애의 시작과 중간과 끝, 알아두어야 할 주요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애의 시작, 연인에게 필요한 이미지 관리. 일반적으로 동성들끼리는 아무리 대상이 탤런트라고 하더라도 같은 인종이기 때문에 내면 깊숙이까지 들여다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성은 다른 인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속 깊은 내용까지는 잘 이해할 수 없다는 무의식 중에 생각이 내재되어 있죠. 그래서 겉모습만으로 판단해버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 심리를 오히려 이용해서 자신이 좋아하는 이성에게는 좋게 보이기 위해 가능한 한 겉모습을 멋지게 치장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상대가 동성이라면 겉모습보다는 우선 마음을 보려 하기 때문에 당신의 겉모습이 다소 변하더라도 당신에 대한 전체적 이미지는 그다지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좋아하는 이성이라면 겉모습을 바꿈으로써 당신의 이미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과의 만남에서는 지금까지보다 밝은 계열의 옷을 입는다든지 해서 평소와 다른 이미지로 바꿀 수 있죠. 연애의 중간, 연애는 대화다. 연인과 다양한 곳을 찾아다니고 놀이를 하는 등의 만남은 어느 순간 일정 수준을 넘어서지 못한 채 지겨워서 헤어지게 되거나 새로운 상대를 찾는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를 통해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속 깊은 대화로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다면 그 만남은 즐거운 배가 될 것입니다. 연애의 위기, 다툼에서 벗어나기. 연인과 데이트 도중 의도치 않은 다툼이 있었다면 그대로 헤어지기보다 헤어지기 직전 상대가 기분 좋아질 만한 한마디나 태도를 보여주면 좋습니다. 아까 화내서 미안해. 그래도 오늘은 아주 즐거웠어. 라든가 아깐 내 실수였어. 네가 화내는 거 이해해. 미안했어. 그래도 오늘 너랑 함께 있어서 즐거웠어. 라고 말이죠. 연애의 끝 갈림길, 견고하게 관계 다지기 또는 이별. 연인의 행동이나 말이 더 이상 당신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게 되었다는 증거일 때에는 더 이상 사귈 의미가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 신호가 느껴질 경우 망설이지 말고 참지 말고 내 쪽에서 단호하게 이별을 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로 이별을 얘기했을 때 상대방의 이야기를 계속 하려고 한다면 그땐 오히려 그때를 계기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견고해질지 헤어질지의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